이곳은 아산이고요. 저 아래쪽이, 저기서 올라오는 길이 현충사 쪽이고요. 그래서 좀 올라오면은 이순신 장군 이충무공 묘소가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있어요. <laughs> 웬일이야. 근데 19년 9월 30일부터 3년 동안 지금 정비 사업을 벌이고 있어. 그래서 볼 수가 없어. <laughs> 아, 안타깝네. 안타까워, 안타까워. 아, 참. 여기 원래 이제 저쪽에 이제 다른 데다가 섰다가 다시 이쪽으로 이장을 해오는 거예요. 여기 이제 이순신 장군의 신도비예요. 아, 여기 이순신 장군이 어땠고 뭐 이런 것들을 다 적어 놓은 거죠. 우와. 오, 글자가 거의 다 보이긴 보여요. 아, 이순신 써있네, 저 위에. 이야, 대단한데? 우와. 뒤쪽으로 볼까요? 와. 이야, 대단해. 이야. 이거는 1707년도 숙종 때예요. 숙종 때? 숙종 때 현충사가 사액을 받는단 말이야. 사액 받는다는 건 이제 왕한테 그 현판 같은 거 글씨를 받는 거예요. 그때 이제 오대손 이봉상이가 판부사한테 부탁해가지고 했다는 거지. 그 당시 이제 글이 이게 영의정 김육의 글씨래요. <laughs> 대단한데? 그 이순신 장군 전적지 같은 데 가면은 막 이렇게 써 있어요. 그러니까 뭐 전라좌수영 대첩비 같은 거. 그것도 이제 이항복 아시죠? <laughs> 썼고, 명량대첩비 같은 경우는 이민서. 와, 대단한데? 여기저기 뭐 비문을 딱 그 당시에 그 꽤나 <laughs> 유명한 사람들이 다 썼어. 송시열도 썼어요. <laughs> 대단해, 대단해. 그리고 저 옆에 게 저기래요. 그러니까 이봉상 신도비. 그러니까 오대손이에요. 와, 여기 신도비도 글씨가 잘 남아있나? 오, 야, 여긴 뭐 멀쩡하네. 오, 잘 보여, 잘 보여. 아, 조선국. 아, 대단한데? 아, 나중에 저기 와서 봐야 되는데. 이순신 장군은 그 노량해전에서 최종적으로 일본 놈들, 일단 일본은 패전해가지고 다 돌아가는 건데, 그냥 돌려보내도 되는 건데, 한 놈도 살려보내지 마라. 다 죽여버려라. <laughs> 고니시 유키나가 소서행장이라고 그러잖아요. 그거 잡아 죽이려고 갔다가 이제 장렬하게 전사하신단 말이야. 근데 사실은 이게 일부러 전장에서 군인이 전장에서 군인으로 전투를 치르다가 죽는 거랑 그 이후에 뭐 역적으로 몰려가지고 저기 받아가지고 사약 먹고 죽는 거랑 말이 안 되잖아. 근데 선조가 그 찌질이 선조, 그 얍삽이 선조, 얘가 이순신을 갖다가 이미 한번 백의종군 시켰잖아요. 가지 말라고. 이순신 보기에 뭐 거기 가서 전투 벌일 수가 없어. 벌일 수가 없는데, 지금 거기 가라고 그러고 막. 그러니까 그 현장 일선 지휘관이 더 잘 알지 무슨 선조가 뭘 잘 알아. 그러니까 말 안 듣는다고 그래서 너 일로 나와. 와가지고 이제 곤장 때리고, 백의종군 시키잖아요. 말이 안 돼. 그때 대신 나간 게 이제 원균이잖아. 원균. 원균이 가가지고 싹 말아드시잖아. <laughs> 대단한 놈이야, 원균. 원균을 재해석한다 뭐 이런 것도 있잖아. 무슨 개뿔 재해석을 해. 수주정뱅이 원균을. <laughs> 그때 원균이 다 해서 다 박살을 낼 때 그때 이순신 부대 몇 명이 도망을 친단 말이야. 안 가, 흘로. 안 가. 그래서 겨우 안 가가지고 13척인가 도망을 쳐. 도망을 친 13척이 남아가지고, 그게 이제 남아서 이제 그 명량 있잖아. 신에게는 13척이 남아 있습니다. 그 얘기가 거기서 시작되는 거예요. 어쨌든 그런 그 전후에 그 조일전쟁 이후에 이순신 장군의 그 공적을 따지는 데 있어가지고 당연히 또 선조 입장이, 선조가 이순신을 정적으로 봤으니까 이순신을 훌륭한 나라를 구한 인물 이렇게 본 게 아니라 정적으로 봤기 때문에 가만히 있었으면 아마 사약을 먹거나 뭐 그럴 거야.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. 그런 상황이 되니까 그냥 전장에서 장렬하게 전사를 하겠다. 그래서 뭐 갑옷도 안 입으셨대요, 그 당시에. 그러니까 당연히 뭐 총 맞고 활 맞고 그러면은 뭐 죽죠. <laughs> 그렇게 죽음을 선택하셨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. 나중에 저쪽에 묘소 오픈하면은 그때 다시 와서 묘소를 다시 한번 촬영할게요. 아, 좋습니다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, 구독.